오늘 이 시간에는 하늘을 묶고 푸는 승리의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성경 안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찾아봐, 찾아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 살다가 보면 여러 가지 문제, 문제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통 중에 있죠. 그러니까 이 인간관계의 문제도 있고 또 재정적인 문제, 또 직장 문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우리가 삶을 살 때는 항상 문제가 있습니다. 그 문제가 생길 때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결을 하십니까? 혼적인 사람들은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영적인 사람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합니다. 자, 오늘 어, 성경 말씀을 읽어주세요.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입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아멘. 자, 믿음의 원리는 우리가 무엇을 할 때 묶이기도 하고 풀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먼저 그 기본 원리가 뭐냐면 땅에서 먼저 해요. 땅에서 우리가 매듭을 맺어버리면 하늘에서도 풀어주지 않아요. 여러분들 누구를 용서하지 못했습니까? 땅에서 용서하지 못하면 하늘에서도 도와주지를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땅에서 풀어버리면 하늘에서도 푸는 거예요. 우리가 영으로 기도를 할 때, 예, 영이 강해지려면은 여러분들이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이 돼 있어야 하고, 또 여러분들이 죄가 없이 깨끗한 거룩한 상태가 돼야지 여러분들의 기도가 잘 상달이 되어요. 근데 그런 상황이 되어서 여러분들이 이 땅의 문제, 지금 얽히고 설킨 문제가 지금 많이 있어요. 그 문제를 풀고 싶은데 기도 없이 여러분들이 그 문제를 풀려고 하면 풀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풀 수 있는 사람들은 혼적인 사람들이에요. 대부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자기들의 그 사상, 지식, 방법 이런 것을 동원해서 그 모든 것들을 풀려고 듭니다. 그래서 그렇게 풀기도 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푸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먼저 십팔 절, 마태복음 십팔 절, 십팔 절, 십팔 장 십팔 절처럼 우리가 땅에서 먼저 이것을 풀어야 되는 거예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먼저 풀어야지 하늘에서도 풀립니다. 그래서 그 푸는 모든 것이, 그 핵심적인 것이 바로 예배와 기도의 자리에서 그것들을 풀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 혼적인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이런 모든 문제들이 생겼을 때, 에, 뭐 하나님한테 묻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어, 굉장히 열심히 열심히 움직여요. 그, 그분들은 혼적인 사람들은 이 보이는 것이 중요하지, 보이는 것이 있어야지 안심하고 그것이 되겠다 하고 기뻐하고 감사를 해요. 그래서 이 혼적인 사람들은 어, 어떤 식으로 하냐면 이제 해결할 일들을 열심히 찾는 거예요. 그리고 가끔은 해결되기도 하고 해결이 되지 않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해결을 되고 안 되고와 상관이 없이 이렇게 혼의 사람들을, 혼의 삶을 사는, 사는 사람들은 혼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돼요. 예를 들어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예배와 기도를 열심히 하지만 이 혼의 방법대로 그 문제를 풀게 되면 이 두 가지의 문제가 생깁니다. 해결이 되면 아, 내가 내 방법대로 했으니까 잘 되구나. 앞으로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그래서 그 혼이 더 강해집니다. 내 생각과 내 지식이 더욱더 강해집니다. 그리고 해결이 되지 않, 않을 경우도 있죠. 그러면 혼의 방법으로 했는데 내 지식대로 했는데 해결이 안 되면 어, 이거 해결이 안 되네 하고 두려워합니다. 계속 문제 때문에 고통받고 두려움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해결이 돼도 혼이 강해져서 문제, 안 돼도 두려움이 계속 쌓여가기 때문에 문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혼이 강한 사람들이 문제가 해결된 다음에는 어, 내가 과거에 이렇게 해왔듯이 이렇게 되니까 됐네. 예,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성공적으로 살아왔어. 이런 불변의 생각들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들에게도 내 생각을 강요를 합니다. 너희들 그렇게 살지 마. 이렇게 살아야 돼. 근데 그렇게 살수록 하나님께서 개입할 틈이 없어요. 그래서 혼이 더 강화됩니다. 그래서 말로는 그분들이 예배도 드리고 또 예배를 드리고 믿음의 생활을 한다고 해도 어떤 위기가 닥칠 때마다 이 혼의 방법을 찾는 사람들은 자동적으로 자기의 지식과 지혜 모든 것을 총동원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 참으로 그 하늘, 하늘에서 주시는 모든 것들을 받지 못해요. 좋은 것들을 받지 못해요. 그래서 이것들을 깨 부셔야 합니다. 이것들을 딴 사람에게도 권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이 방법들이 나는 너무 좋았어. 나는 이렇게 해서 성공했어. 그렇지만 항상 그렇게 잘 되라는 보장이 없는 거예요. 어떤 문제에서는 막히기도 하고. 그래서 그, 그분들이 모든 문제에 해결하는 방법들을 찾기 위해서는 여지껏 해왔던 방법들을 부셔버려야 합니다. 그래서 영적인 방법으로 이제 나가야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영적인 방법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문제 앞에서 반응이 내 방법을 찾지 않고, 어, 내, 내 그동안에 내가 해왔던 그 지식들을 다 없애고 이제 기도의 자리로 나가야 합니다. 기도와 예배의 자리로 나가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거 이거 해주세요 하고 요청의 기도보다는 이렇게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을 하, 할까요? 하나님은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하시기를 원하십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방법, 주님의 방법을 여쭤봐야 돼요. 이것이 바로 믿음의 방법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 이 어려움이 있는데 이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을 합니까? 아, 기도를 해도 이건 너무나 해결될 것 같지 않아. 정말로 정말로 너무나 벅차. 너무나 그냥 어려울 것 같아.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여러분들 기도를 하루하고 이틀하고 삼일하고 계속 그 문제로 기도를 하게 됩니다. 어떤 경우에는 뭐 일주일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이십일 일 하고 어떤 경우는 사십 일, 어떤 경우에는 일 년이 넘게 하고 어떤 경우에는 더 넘게도 합니다. 자, 그럴 때 그 싸움에서 한번 이겨버려야 돼요. 여러분들 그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기도가 들어갔어요. 그러면 우리가 작정 기도를 많이 하죠. 다니엘의 작정 기도. 왜냐하면 다니엘은 기도를 했을 때 이십일 일 만에 그 기도의 응답이 <coughs> 왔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웬만한 문제는 다니엘 기도, 이십일 일간의 기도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기도를 할 수도 있고 또는 더 긴 기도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를 할 때, 그 처음에 기도할 때 그 불안하고 두렵고 초조하고 안 될 것 같은 그 한숨 이런 것들이 변해서 어, 주님이 어떤 것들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 기도하다가 보면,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성령님께서 본질을 잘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기도를 하고 금식 기도를 하고 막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는데 안 됐어요. 그러면은 저에게 전화가 옵니다. 내 문제의 본질이 무엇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다. 내 문제가 무엇인지 좀 가르쳐 주세요 하고 저한테 전화가 옵니다. 그러면 제가 그 문제의 본질을 찾아서 기도를 해봅니다. 그러면 아, 그분이 회개를 해야 되는데 어떤 상황들을 딱 보여주세요. 회개를 해야 할 문제의 상황들을 한 가지를 보여주실 때가 있고 더 많이 보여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문제에 회개를 하라고 권합니다. 그러면 그 문제에서 반드시 승리가 일어나죠. 또 제가 했던 어떤 기도에서는 이제 제가 막 쫓겼어요. 아, 이렇게 쫓길 때는 내가 아주 영, 영이 약하구나. 그래서 열심히 더 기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더 열심히 하다가 보니까 이제 어떤 상황을 보여주냐면 제가 씨름을 하는 거예요. 일본의 스모 선수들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크죠? 등치가 이렇게 크고 팬티만 입고 있는 그 스모 선수하고 체격이 저는 절반도 안 돼요. 이 저하고 그 남자 스모 선수하고 이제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눕혀버렸어요. 그랬을 때 아, 영적으로 이제 해결이 되겠구나. 이 문제는 반드시 해결이 되겠구나 하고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알게 될 때 이제 기쁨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삼 절에 보면 환난 중에도 기뻐합니다. 즐거워합니다. 왜? 우리가 기도를 하다가 보니까 어떠한 그 문제의 승리를 보여주셔요. 지금, 지금 승리가 된 건 아니에요. 앞으로의 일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아직 되어지진 않았지만 어려움 중에 있지만 즐거워할 수가 있는 거예요. 와, 이 문제는 해결되겠구나. 이 문제는 정말 우리가 이겼다, 이겼다.
하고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환난 중에도 즐거워합니다. 그리고 또 기도를 하다가 보면 우리가 육 개월 이상 기도를 했던 어떤 문제가 있었잖아요. 그 문제에서 코끼리가 쭈글쭈글하게 변해서 쭉 도망가는 모습을 본 거예요. 아, 이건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이겼구나. 자, 그랬을 때 이겼다는 것을 알고 즐거워했습니다. 그런데 그 겉에 보이는 상황은 하나도 변화가 없어요. 그쪽 저 상대편이 도무지 우리를 어떻게 계속 그 억누를 것 같고, 그래서 이거를 포기해버릴까? 이런 생각까지 가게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중요한 것은 실체가 될 때까지 믿음으로 견뎌야 돼요. 그래서 그 믿음으로 견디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가 그 승리의 그 모든 그 뭐죠? 그 모든 것들을 승리해서 받게 됐잖아요. 그것이 돈이면 돈이고 또 사과를, 사과를 할 수 있으면 사과를 받는 것이고, 그래서 그 실체가 될 때까지 한, 한 달 정도 더 기다리다가 보니까 우리가 받게 됐잖아요. 돈을 받게 됐잖아요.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이기면 전리품을 받게 되는 거예요. 어떤 상황의 전리품이라도 받습니다. 그리고 꼭 그 부요하게 바뀌어져요. 이겨버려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문제 있습니까? 이겨버려야 돼요. 이겨. 반드시 이겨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어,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어떤 그 즐거움이 있단 말이에요. 그 활, 그, 어, 어떤 환난 중에도 즐거워한다고 했잖아요. 환난 중에도 우리가 믿음을 갖게 주님께서 보여주세요. 자, 너 이렇게 하면 이긴다? 하고 용기를 주시고 보여주신단 말이에요. 그렇게 보여주셨으면 그것이 앞으로 한 달이 될지 육 개월이 될지 일 년이 될지 알 수 없어요. 그렇지만 그것을 반드시 믿음으로 선포를 하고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그 모든 전리품을 받아요. 그래서 이것이 바로 영성입니다. 그러니까 믿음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지금 받지는 않았지만 감사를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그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나가야 돼요. 내 눈에 보이는 상황은 지금 바뀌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보여, 그 마음속에 즐거워하게 주님께서 보여주신 것, 그것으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아, 이것은 반드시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십니다 하고 우리가 고백을 해요. 주님, 그것은 반드시 우리가 승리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열어주신 그 모든 상황들은 반드시 승리를 주신다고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고 이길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참고 기다릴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께 고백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다 이긴 싸움에서 포기해버리고 아, 취소해, 취소해버려. 다 그 전쟁에서 우리가 이긴 거 코끼리도 다 이기고 했는데 여기에서 그냥, 그냥 취소해버리자 했으면 전리품 못 받았잖아요. 여러분들 정말로 정말로 끝까지 여러분들 인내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실체가 되기까지는 인내가 필요해요. 그래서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를 드릴 때, 어떤 문제에서 믿음을 가지고 기도를 드릴 때 이제 고백하고 선포하는 그 믿음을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보이는 상황은 지금 승리한 것 같지 않아요. 그렇지만 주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상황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볼 때는 반드시 아멘하고 받아들이세요. 그래야지 우리의 것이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취한 그 믿음으로 어떻게 해요? 인내하고 끝까지 견뎌야 돼요. 안 그러면 이겼지만 전리품을 받지 못해요. 우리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돈을 받아야 되면 돈을 끝까지 받는 것이 끝, 그 믿음 아닙니까? 우리, 우리가 사단마귀에게 뺏긴 돈, 그것을 받으려면 끝까지 받아야지 그것이 승리지. 아, 보여주셨어. 우리가 이기는 거 보여주셨어. 그런데 저쪽에서 줄 것 같지 않아? 아, 어떡하지? 아, 그냥 포기할까? 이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이 한 달이건 일 년이건 끝까지 주님이 한번 승리를 주시는 것은 반드시 주실 줄 믿습니다 하고 참고 기다리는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아멘.
그러니까 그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너 내년 그 나타나셨어요. 천사가 나타나서 이제 사라, 사라와 아브라함에게 내년 이맘때쯤 아기를 갖게 된다 그랬을 때 피식하고 웃었잖아요. 웃었지만 웃었지만 아기가 생길 때까지 끝까지 어, 참고 견디는 거죠. 주님께서 다 그것을 믿음으로 갈 수 있게 예, 이끌어 주시지만, 승리할 수 있게 이끌어 주시지만 우리도 우리도 그것을 말씀을 받고 흘리지 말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주시는 그 귀한 그 은사적인 그 응답 같은 거, 지금 받진 않았지만 그런 것이 있으면 실체가 될 때까지 끝까지 기다려요. 끝까지 기다려요. 그래서 환난 중에도 즐거워합니다. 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사 절을 보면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은 인내를 낳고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뭐냐면 영어로 캐릭터, 그러니까 인격도 되고 성품도 되고, 그러니까 인내는 우리의 인격을 만들어내요. 그리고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그래서 이 이런 것들, 환난이 시작점이에요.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는 어떤 어려움들 있죠. 어려움들이 그 영성의 시작점이 되어요. 재정이랄지 질병이랄지 모든 어려움들이 우리의 인격을 만들어 갑니다. 그 연단, 성품을 만들어 가요. 그래서 여기에서 성품을 만들어 갈 때, 이제 우리 안에 영적인 성품들을 만들어 갈 때 그 첫 단추가 환난, 어려움, 두려움이에요. 여러분들 믿음으로 들어올 때 환난을 통해서 들여와 여기까지 오셨잖아요. 환난을 통하지 않고는 굳센 믿음이 생기지 않아요. 강한 영이 생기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환난을 어떻게 대면하셨습니까? 내 방법대로 하셨습니까? 아니면 주님의 방법대로 하셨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방법대로 기도를 하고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영이 강화되는 방법으로 계속 하셨을 때는 영적인 성품, 그러니까 인격이 영적인 성품으로 바뀌어집니다. 내가 기도와 예배로 그 문제들을 풀게 될 때 여러분들은 내가 영적인 사람으로 가고 있구나 하고 아시면 됩니다.
혼적인 사람들은 불안하고 염려를 하고 막 방법들을 찾는다고 했죠. 그래서 영의 사람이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무슨 뜻이 여기에 있을까? 그리고 이 어려움들이 있으면, 아, 하나님, 저는 이런 어려움이 생겼는데 저 기도로 반드시 이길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는 것이 좋겠습니까? 하고 반드시 기도의 자리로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 기도, 이 예배와 기도의 자리가 영적인 그 해결을 하기 위해서는 포인트예요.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문제 앞에, 환난 앞에 이 반응을 할 때 예배와 기도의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방법을 찾으세요. 하나님, 하나님, 이 문제 어떻게 해결해요? 가르쳐 주세요. 가르쳐 주세요. 하고 문제를 가지고 가다가 보면 처음에는 이 문제가 전혀 해결될 기미도 없고 전혀 이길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그 기도의 씨름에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씨름에서 이기는 데까지 나가야 돼요. 이기지 못하면 그 문제는 좌초됩니다. 이, 해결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고 있다, 내가 그 영에게 쫓기고 이 쓰러진다 그러면 실망하지 마세요. 내 상황이, 영적인 상황이 아직은 내가 준비가 좀 그 영들을 이기기에는 아직은 내가 약하구나. 그래서 합심으로 기도를 하세요. 그러면 합심으로 기도를 하면 하나, 그 혼자서는 응? 열을 쫓고 둘이서는 천을 쫓는다고, 우리는 만을 쫓고 십만을 쫓고 다 쫓아야 돼요. 그렇게 해서 둘이서 하면 그 시너지 효과가, 영적인 효과가 훨씬 더 세지고 셋이서 하면 더 강해집니다. 그래서 나는 이길 수 없지만 함께 합심해서 그 문제를 기도로 씨름을 하다가 보면 쉽게 그 문제가 그냥 그 영으로 영적인 전쟁에서 이겨버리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혼자서는 하기, 하기가 힘든 문제가 있으면 합심해서 기도를 하세요. 그러면 반드시 주님은 기도하는 자의 편이에요. 우리의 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하고 도와주시라고 막 기도를 하고 그러면 반드시 그 어떤 승리를 주는 그 희망적인 그, 그것을 응답으로 주십니다. 자, 이 응답으로 주셨는데 아직 안 일어났어. 이럴 때 그냥 포기하지 마시라는 거죠. 끝까지 끝까지 여러분들 믿음으로 견뎌요. 실체가 될 때까지 믿음으로 견디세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이 전리품을 다 받아요.
많은 것들을 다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 보이지 않는 그 전쟁에서 여러분들이 이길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하늘을 묶고 푸는 승리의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승리의 삶을 살고 싶으십니까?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그 죄가 있으면 회개를 해서 거룩하고 깨끗한 그 마음으로 함께 기도를 하면 여러분들의 모든 문제들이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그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인해서 알게 되고 반드시 이겨서 여러분들의 삶이 앞으로 승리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